저는 치과 의사가 된 이후로 진료실에서 틀니 때문에 고통받는 수많은 어르신들을 배웠습니다. 그냥 죽는 날까지 이렇게 살아야지 뭐 이렇게 체념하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치과 의사로서 너무나도 죄송하고 마음이 아팠어요. 어떻게 하면은 이런 분들의 고통을 진짜로 끝내드릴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수소문 끝에 국내에서 임플란트와 틀니, 즉 overdenture를 많이 하고 잘하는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단순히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시간이 아니라 형편이 어려워 전체 임플란트를 하지 못하는 많은 분들께 합리적인 방법으로 해드릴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치료법 중 하나를 익히고 싶다는 마음이 굉장히 컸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2년이라는 시간 동안 낮에는 최선을 다해 진료를 하고 밤에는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다양한 최신 기술을 더해 정교하게 임플란트를 심고 편안한 임플란트 틀니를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의 진심과 2년간의 노력, 그리고 최첨단 기술, 이 세 가지를 모두 담아 제 부모님을 치료하는 마음으로 최고의 결과를 약속드리겠습니다.